왔다. 30m. 30. 아니, 안돼. 한치. 30.
에서 세종대 수정터널 방면 좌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금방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야, 내 나이 때는 그거 5개씩 집어던졌다. 어?
바람이니까 그죠?
그래, 니 나이 때 내 5개씩 집어던졌다. 이 뭐하고 거야, 도대체.
자. 자. 예, 여러분, 다리네입니다. 자, 오늘 저는 오랜만에 이제 부산으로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의 대상은 자, 요 이제 한치. 자, 한치를 낚으러 왔고요. 한치 낚시는 지금 이제 오늘이 5월 20일쯤 됐고요. 시작된 지는 5월 초부터 시작됐는데, 5월 초에는 한치가 이제 거의 바닥권에서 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조과를 보면 이제 갑오징어 이런 같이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게 진짜 수심 뭐 70, 80m 바닥권에서 이제 한치가 문다는 말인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이제 활성도가 좀 좋지 않다는 뭐 그런 걸로 저는 이해를 해가지고 그때는 안 왔고요. 지금 이제 한치가 좀 많이 떠올랐습니다. 보통 이제 본 시즌처럼 수심 한 20, 30m까지 떠올라 입질을 한다고 해서 이제 오늘 영도권으로 제가 부산으로 출조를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서 아마 본격 한치 시즌이 시작될 거고, 지금도 조금 이른감이 있는데 한 6월 접어들면 완전 본 시즌 뭐 나가서 이제 뭐 100수, 200수 이제 엄청나게 잡는 뭐 그런 낚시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채비 낚싯대 두 대 준비했는데, 한 대는 거치용으로는 예, 토르 블랙 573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이제 3단 채비, 예, 3단 채비 사용해서 이제 그냥 거치를 해 둘 거고요. 또 한 대는 예, 토르 블랙 662 ML대입니다. 요거는 이제 오머리 저희 추갑채비, 예, 추갑채비에다가 요렇게 해서 최대한 목줄 좀 짧게 주고 액션 줬을 때 액션이 바로 이제 에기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낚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채비는 다시 말씀드리면 뭐 662 ML대에 릴은 2500번 릴 쓰고 있고요. 원줄은 합사 1호, 쇼크리더 2호 썼고요. 그리고 에기는 여기 삼봉에기 여기 학공치 포 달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뭘 달아?
자, 현재 배 밑에 수심은 96m입니다. 96m. 뭐 다들 알다시피 선실 안에 도시락 있으니까 뭐 드시고 싶을 때 아무데나.
왔다.
맞아?
응. 이거 42. 42. 이게 여기 힘을 쓰지? 어, 빠졌다. 아, 빠졌다.
너무 깊이다.
빠졌다. 빠졌습니다.
아, 다시 돌아오겠지.
아, 예, 큰데 선생님.
제일 좋은데.
아, 왔어?
35m.
35.
35. 멀다. 아,
화살이. 아, 요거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에.
왔다. 30m. 30. 하얀데. 한치.
오, 사이즈 좋다.
30.
어디요?
와, 대포다. 와, 씨알 멋지다.
감사합니다.
사이즈가.
30.
어제는 용이 많이.
아.
몇 메다요?
30. 와. 25. 25. 한치. 한치. 아이고, 아이고. 왔어. 20. 한치. 우와, 크다.
네. 10. 사이즈
자, 한치.
가야 돼.
색깔이 마음에 안 드나, 애기가.
어?
애기 색깔이 마음에 안 드나? 오.
맞아요.
아.
예, 여러분 다리네입니다. 낚시하다가 급 잠이 와가지고 예, 자버렸습니다. 자버렸고 또 손씨가 두 종 낚시 좋아하니까 남아서 열심히 낚시해가지고 좀 그래도 먹을 만큼 많이 잡았거든요. 오늘 잡은 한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잡았는데 이게 많이 잡은 건 아닙니다.
짜잔.
밑에 이제 얼음이 많이 깔려 있어 가지고 한치만 해서 한 30수?
좀 넘지?
좀 넘게 잡았다고 합니다.
요즘
시기는 아직 이제 막 엄청나게 쿨러를 채울 만한 그런 시기는 아직 아니고, 제가 보니까 한 수온도 오른 만큼 올랐고 한 일주일이나 보름 정도 있으면 작년처럼 그렇게 이런 쿨러 막 한두 개 가득가득 채울 그런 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예상을 선장님이 합니다. 그래서 영상이 올라갈 때쯤 이제 조과 확인하시고 재미난 한치 낚시 뭐 길지 않으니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자, 방금 잡아온 한치 내장 제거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을 잡고 당기면 이렇게 쉽게 예, 벗겨집니다.
키친타올이나 해동지 같은 거.
예, 키친타올이나 해동지로 쭉.
응.
자, 부산 대포한치 배터리 들어갑니다. 일단 귀를 조금 따로 떼서 귀를 따로 떼놓고, 아, 살이 두껍다.
큰 거라서.
살이 두꺼워. 그 대포한치 두 마리랑 쬐깐한 거 두 마리 썰은 건데 양이 엄청 많습니다. 요거는 이제 부모님과 이제 4인 같이 먹을 거고, 일단 뭐 제가 잡은 건 몇 마리 안 됩니다. 그 아내를 잘 둔 덕에 이렇게 두 종류로 사슬은 이런 맛난 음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이게 먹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달큰하니 단맛이 씹으면 씹을수록 납니다. 이렇게 해서 한치 뭐 지금은 조금 이르긴 한데 곧 터질 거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